안녕하세요. 이리스 타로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토끼띠해입니다. 별자리 종합은 네, 물고기 자리님들 어, 생일은 이월 십구일에서 예, 삼월 십팔일까지 적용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. 십이월에 이어서 일월 예, 변화와 흐름, 네, 어떻게 흘러가는지 예, 가볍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. 예, 물고기 자리님들 보겠습니다. 첫 번째 메시지, Queen of Pentacle 카드입니다. 어, 마음의 여유를 즐기라 라는 메시지입니다. 여왕이 한 손에는 포도, 한 손에는 펜타클, 돈을 들고 있습니다. 얼마나 여유가 있습니까? 말 그대로 여왕이 넓은 대지에서, 늘 푸른 대지에서 돈과 포도, 어, 타로에서는 음, 포도를 부의 상징, 풍요라고 하고 있습니다. 뭐, 어, 돈은 풍요, 어, 부, <laughs> 포도, 풍요. 그래서, 어, 이 카드의 메시지가 애매모호합니다. 음, 말 그대로 풍요와 부지만, 어, 꼭 이 카드가 메시지가 내가 지금 여유가 있을 수도 있고요. 꼭 여유가 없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. 여유가 있는 분도 계시고 또 여유가 없기 때문에 내가 마음의 여유를 가지라는 메시지입니다. 예, 그리고 무언가 지금, 어, 어떤 실타래가 풀, 풀어, 풀, 풀어져야 되는 것도 있고, 뭔가 얽힌 매듭이 있고, 뭔가 정리할 게 있고, 뭔가 해결이 안 돼서 답답한 것도 있을 겁니다. 예, 그래서, 어, 여유를 가지라는 거죠. 그 여유를 가지는 것 속에서 어떤 해결책을 내가 찾을 수 있고 해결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전전긍긍하지 마시라는 거죠. 여유를 가지는 그 속에서 내가 어떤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마음을 놔버리라는 거죠. 뭐 여유를 즐겨라. 예. 어, 여유가 있어서기보다는 여유가 없지만 어떻게 보면 여유를 즐기면 여유를 즐기는 그 속에서 어떤 답이 다 나온다라는 메시지입니다. 두 번째 메시지는 네, 왕카드입니다. 아, 냉정하고 냉철하고 아집과 독선, 음, 독재, 무소의 뿔처럼 묵묵히 앞만 보고 가시랍니다. 어, 어, 내 고집, 내 아집, 내 주관, 철저히 내 일월에는 음, 흔들리지 마시라는 거죠. 예, 내 고집도 필요하고 내 아집도 필요하고 내 어떤 주관도 굉장히 명백하게 뚜렷이 하고 가시라는, 어, 메시지입니다. 그래야만이 어떤, 음, 내가 하고자 하는 일, 주위 환경 여러 가지가 좀 잘 정리가 된다라는 겁니다. 세 번째 메시지는 어, 내가 생각하고 바라고 원하는 일이 잘 해결이 내가 마음먹은 대로 된다는 겁니다. 나는 무언가 꼭 그렇게 된다. 확신, 확언하는 거죠. 어, 나는 꼭 뭐 일월 안으로 뭐 예를 들어 어, 운전면허증을 딸 거야. 딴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면 꼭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. 그런 확신, 확언을 하면 꼭 그렇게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된다라는 거죠. 이게 생각만으로 모든 게 이루어진다라는, 어, 우리가 그러잖아요. 어, 나는 마음만 먹으면 뭐든 다 할 수 있어. 예, 그러한 메시지로 굉장히, 어, 물고기 자리님들이 좋은 흐름, 예, 좋은 그 에너지가 넘치는 일월입니다. 그래서 확신, 확언을 하세요. 마음속으로. 예, 뭐 뭔가를 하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. 마음속으로 확신, 확언하세요. 내가 하고자 하는 거, 어, 하고 싶은 거, 예, 그런 거를 마음속으로 되뇌입니다. 아, 뭐뭐뭐 잘 된다. 나는 뭔가 할 거다. 어, 각자가 하고 싶은 거 있지 않습니까? 나는 한다, 된다, 무조건 된다, 된다, 된다. 확신, 확언하면 그게 구십구 점 구 퍼센트, 예, 될 확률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있습니다. <laughs> 네 번째 메시지는 와, 목돈이 들어올 수 있답니다. 예, 갑작스럽게 나에게 목돈이 확 들어올 수 있다라는 기대감, 네, 기대를 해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다섯 번째 메시지는 어, 갑작스러운 변화가 온대요. 네, 아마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뭐, 뭐 그날이 그날 같았고 생활이 좀 무료했고 열정이 없었고 재미가 없었고 의욕도 없었고 각자 다 틀리겠지만 그랬다면 일월에는 무언가 의욕이 생기고 열정이 생기고 막 에너지가 좋은 에너지가 넘치고 일에 대한 막 의욕도 생기고요. 어, 무언가 긍정적인 변화가 확 온다는 겁니다. 아, 그 물고기 자리님들, 어, 이천이십삼 년에 굉장히 스타트가 아주 좋습니다. 어, 마음의 변화든, 어, 외적인 거든 금전이든, 예. 근데 이게 이제, 어, 내 마음에서 심리적으로가 굉장히 팔십 퍼센트 좌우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내 마음으로 무언가 이렇게 되뇌이고, 어, 될 수 있다 확신하고 확언하고 하는 그 바램, 예, 그래야 내 주관적인 거가 뚜렷뚜렷한, 예, 이렇게, 어, 꽉 잡고 뭔가, 어, 내 중심을 잡고 가는 그런 일월이 되면은 아마 그 물고기 자리님들께서 마음 먹고 확신하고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이렇게 딱 이루어지지 않을까. 예, 굉장히 긍정의 뭔가 설레는 희망찬 일월 스타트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물고기 자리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무언가 바라는 것들, 예, 다 이루어지고, 네, 또 목돈이, 아, 가급적 좀 많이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. 이리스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